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김가루가 심하지.
그럴 것 같아. 음,
맛있지?
뭔가 색다르다. 어? 몸짓만큼은 뭐하냐? 으, 이게 기술이라고, 기술 싸움은.
와,
귀여워. 귀여워, 뭐야. 오, 되게 바삭한, 바삭한 것 같은데?
뜨끈뜨끈해.
냄새가 약간 느끼한 냄새가 나는데? 그럼 이거는 이게 식혜. 맞지?
음.
이건 빙수? 빙수. 바로 버려버렸어. 겨울에 빙수지. 우와, 비주얼. 이건 고구마 무스. 어, 여기 복이라고 써있네.
복돼지야?
음.
어때?
먹을만해.
귀여워. 응, 버려 이제.
이심은 징역 사 년과 벌금 오천만 원을 각각 선고했습니다. 오늘 선고에선 검찰이 동양제주그룹으로부터 임의 제출받은 강사휴게실 피씨의 증거능력 여부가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걸로 보입니다.
미안해요.
아니 어저께 태린이가 입고 자, 입고 갔잖아. 집에 없는데 이러니까. 맛있는데?
양념이 맛있네.
응.
여기 특징이 약간 막 자극적이지가 않은 것 같아.
어, 나 되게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그니까. 괜찮지?
응. 그래서 그때 이게 증거금이라고 해가지고 주식 판 거는 바로 돈 현금이 안 되고요. 이, 삼 일 걸려요. 아니요, 아니요. 또 저- 그 증권 계좌에 있어서 한 번 더 옮겨, 옮기셔야 되는데.
이건 귤 아닌 것 같은데?
색깔부터가 이거는
그러니까 노랗고 모과 같이 생겼어. 맞지?
음.
너무 예쁘다.
바리게이트도 대나무로 쳐놨어. 이거 봐.
어?
가지 말라고 바리게이트 대나무로 쳐놨어.
어.
오빠, 나는 이렇게 꽃 있잖아. 그럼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애들 되게 예쁘다? 이런 거? 진짜 예쁘다.
아, 어떤 거요? 계속 문의 답변을 <laughs> 달아주고 계셔가지고 제가 그냥 그건 그거 말씀드리려고. 그래서 아, 이것도 빨리 좀 해결을 해야 될 것
한번 가봐봐. 얼마나 좋은가.
아니 눈은 눈은
그니까.
가봐봐.
눈은 하나가 아니더라. 눈은 많네. 집 앞에.
같아요. <laughs> 집 앞에.
항상.
그 기본 반찬으로 고기가 나와.
어, 기본 반찬이래. 우와.
네.
맛있게 드세요. 혹시 간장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네, 이게 뭐라고?
이거는 시오빵, 프레첼, 공주밤 베이글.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이건 치즈 깜빠뉴.
왼쪽에 큰 동치미는 물고기는
뼈등심, 뼈목살.
쟤는 좀비인데 뇌도 있잖아.
꽥 안 하잖아. 꽥 안 하잖아.
그러니까 더 무서운 거지. 좀비는 막 약간 머리를 못 쓰잖아.
일 박 값이네.
Leave the light on in this car. Set me on fire like the live wire that you are. And don't be a shooting star and come and go as you please, and as you believe it's fine. There's just a little bit of something here, a little bit of something, my dear. So I'll be as clear as I can. I'm not sugarcoating.